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고단백의 대명사, 바로 꽃벵이 진액인데요. 이걸 설명해 주실 우리 대표님 모셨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 꽃벵이 진액 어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꽃벵이를 하면은 좀 생소하실 건데 다들 한번 굼벵이를 하시면은 잘 아실 거예요.
아, 굼벵이요?
예.
네.
굼벵이가 예로부터 이제 간에 상당히 좋았습니다. 간에 안 좋으신 분들이 굼벵이 드시면서 많이 회복되셨는데, 최근에는 농진청 결과 연구 자료에서 혈전을 제거해주는 인돌 알칼로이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지금 사람들이 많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랬구나. 아, 그렇군요.
예.
이 헬시굼 진액 자랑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 저희 제품은 한약재가 많이 안 들어갑니다. 굼벵이를 주 원료로 사용해가지고 6가지 지금 재료가 들어가고요. 화학적 첨가물 전혀 들어가지 않고 방부제, 색소 그런 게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고객분 중에 한 분이 혈전증으로 병원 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이 계셨는데 저희 제품을 한 4개월, 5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하시고 그 증상이 완치되었다는 그런 지금 자료도 있습니다.
네. 오, 정말요?
예.
오.
요즘 코로나 백신 접종 관련해 가지고 혈전 관련 그런 질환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근데 이제 저희 굼벵이에 그런 이제 인돌 알칼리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 이제 제품을 드시면은 좀 더 이제 안전하게 백신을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 이게 맛은 괜찮을까요? 근데 아무래도 식용곤충이라고 하면은 저도 살짝 거부감이 있거든요.
모든 손님들이 오시면은 제일 먼저 그 부분을 말씀을 하세요.
그쵸.
곤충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맛은 괜찮을까? 냄새는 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주 원료가 굼벵이뿐만 아니고 배 농축액을 사용하다 보니까 쉽게 설명드리면은 우리 배즙 있잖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네.
배즙 맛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 정말요?
예, 특히나 이제 냉장고에 시원하게 보관해서 드시면은 배즙 마시는 것처럼 그렇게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예, 드셔보세요. 어떠세요?
사실 걱정했는데 굉장히 맛있고 쑥쑥 넘어가는데요?
예. 그 선입견은 싹 사라지시죠?
네. 너무 맛있어요.
예. 여성분들 뿐만 아니고 어린아이부터 이제 우리 부모님 세대까지 편하게 드실 수도 있고, 저희 아이가 8살이거든요.
네네.
음료수처럼 마셔요, 집에서.
아, 진짜요?
예, 제가 하나 먹으면은 옆에서 하나 달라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충분히 아기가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맛있는 맛이라서 되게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 누구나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 한약재가 많이 들어가면은, 한약재는 사람 그 체질에 따라서 또 맞는 사람도 있고 좀 부작용 아닌 그런 현상이 있는데, 저희는 재료가 6가지 딱 필요한 것만 넣다 보니까 그런 부작용은 전혀 없습니다.
맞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이 안에 6가지 재료가 들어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럼 어떤 재료가 들어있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주 원료는 굼벵이고요.
굼벵이, 그쵸?
그리고 도라지, 예, 배 농축액, 생강, 복령, 예, 당귀, 그리고 대추, 예, 이상입니다.
도라지, 생강, 복령, 당귀, 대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고객분들한테 당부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요즘 면역력이 많이 필요한 시대인데 저희 헬시굼 진액 드시고 간 건강도 챙기시고 혈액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말씀 너무 감사드려요.
네.
오늘 헬시굼 진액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고객분들 헬시굼 진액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